Hi everyone. こんにちは。今日は私の大学院のペーパー、論文のことに話して、いろんなことを話して比べてね、話しましょう。モンドリアンとコリアン보자기は随分違います。全然違いますよね。 무슨 소리냐면 제가 조각보 보자기로 논문을 썼어요. 손으로 꼬매가지고 노방 비단 실크를 한 필을 사가지고 돈 아끼려고 진짜 돈 없이 직장 다니면서 내 돈으로 대학원을 했는데 눈물 없이 못 들어. 그건 옛날에 이 다음에 또 얘기를 구구절절이 아주 그냥 지겹게 할 거야. 저는 아트 퀼트를 하려고 섬유 염색 전공으로 대학원을 갔어요. 그런데 교수님이 진짜 20년 전인데 보자기에 뿅 갔던가 봐. 보자기 조각보가 그렇게 많이 있을 시절이 아니었어요. 바느질하는 애가 왔어. 그러니까 막 보자기만 시키는데 공동작업을 해야지 민속박물관에 전시를 하려는데 5명을 팀을 짜줬네. 4명이 누가 바느질을 할 줄 알아. 나 혼자 했지. 그래서 했더니 걔네들 다 못하고 나만 이 부분 이쁘게 했다고 다 틀렸대 다시 하라 해서, 야 언니가 재료비를 내고 이걸 내가 나중에 개인 소장을 해야 되겠으니까 언니가 혼자 바느질을 하마. 니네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라. 걔네들 한 달 놀고 나 혼자 막 추석 때 책상 피고, 우리 집에 시부모님 계셨어. 일을 하느니 마느니 해가지고 그냥 나 혼자 3m를 내가 미쳤지. 그걸 꼬매더라고. 노방에 염색을 해가지고. 그래서 민속박물관에 걸었어요. 과별로. 디자인 대학원이니까 뭐 패션, 염색, 도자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야. 뭐 알고 싶지도 않아. 걸었는데 그걸 쫙 걸어서 사진을 찍었더니 그냥 우리 교수님이 어떻게 된지 알아? 연구 지원금 1,000만 원을 받았어. 난 짜장면 한 그릇 얻어먹었느냐? 무슨 짜장면. 수고했다 소리 한마디도 안 해. 학교는 그런 곳이야. 다시 가면 안 돼. 여하튼 그래가지고요. 논문도 보자기 조각보로 쓰라는 거야. 아트퀼트 밀어넣었더니 그게 뭔지 듣고 싶지도 않대. 하여튼 생각도 하기 싫어. 그래가지고 이제 손으로 꼬매게 됐어요. 직장 다녔어. 교직에 있었거든요. 직장 다니면서 기간제를 했으니 퇴근이 4시야.
끝나고 이제 논문을 쓰러 이제 다니는데 교무실에서 꼬매면 선생들이 얼마나 지랄들을 하는지. 나 봐준 오라는 교장 선생님만 아이고 애썼다. 밥만 먹고 똥도 안 싸지. 이것만 꼬맸지 이것만 했지 이러고 논작을 한 30작품 보자기를 이만한 걸 가로세로 50 정도 꼬맸거든요. 그걸 보여줬어. 뭐 그 다음에 이야기가 또 많은데 교수 왈 나중에 뭐라 했냐면 6명 중에 내가 너만 논문 안 써주려고 그랬는데 너만 썼다 이러는 거야. 뭐야? 보복심리 다 좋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이런 뭐 옛날 저번에 얘기했잖아. 이론적 배경은 칼 구스타브 융이 날아가 버렸다고. 그래가지고 기술적인 뭐 테크닉 그거는 이제 몬드리안하고 비교를 하게 됐어요. 근데 내가 아는 몬드리안 디자인은요, 그다지 기하학적이라고 이제 갖다 붙이면 그런데요. 그냥 도시, 뉴욕의 도시의 형태 그 길, 구간, 구획을 그린 것 뿐이에요.
생상스의 바순수한타 G장조 작품은 2008년이었습니다.
뭐 훌륭한 사람이긴 맞아.
1악장 알레그레토 모데라토, 2악장 알레그로 스케르초노, 3악장 몰토 아다지오, 알레그로 모데라토였습니다.
정신성도 있어 보이고. 그러나 우리나라의 어머님들의 손길에 의해서 그 나머지 쪼가리 천을 꼬맨 보자기 그 조각보 예술에 비하면
65세 발성과 1악장 청해주셨고요. 신청하셨습니다. 9008번 쓰시는 분이 가까운 있었다고 오랜만에 찾아오신 것 같아요.
뭐가 부족한지 아세요? 애잔함이 부족해. 애잔함.
다양한 선곡 감사드리고요.
어머니들이 옛날에 정말 구슬펐어.
오늘 대체휴일이라서 새벽 예배 음악 없습니다.
왜 한의 문화라고 하잖아. 안방에서 못 나가고 뭐 아들을 못 낳았다간 뭐 칠거지하게 뭐 쫓겨나고 뭐 이런 우리나라 조선시대 중기부터 그 말기 뭐 최근까지도 이루어지는 여성들의 그 한, 회한, 애잔함 그게 묻어있어서 우리나라 조각보 보자기 굉장히 아름다운 거예요.
금요일 오전 그리고 이어서 점심 먹고 오셔도 특별하실 때 날마다 시간을 분위기가 커피 향, 오후에도 커피 한 잔 힘낼 수 있도록 이어서 이어드려봤습니다. 천정희님이 청해 주신 음악으로 이 바이올린에서 수험기간이 끝날 것 같다고 청해 주신 음악입니다.
제 말이 맞나요? 맞은 박수. 그런데 그걸 굳이 갖다 붙여서 뭐 서양과 동양 똑같다는 거야.
사일런트 알레스트로 바비치의 전해드리고요.
말이 돼? 절대 똑같지 않아요. 우리나라 짱!
먼저 들으신 곡은 김정현님이 직접 신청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그 꼬맨 기술을 봐.
시판에도 약자를 찾았는데 바이올린의 때 바이올린을 위한 협주곡 유형 540번입니다.
그게 명주 감침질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고와지고 섬세해져서 그렇게 발전이 된 거지. 어디서 나온 건지 아세요? 그게 버선 깁는 법에서 나와있어요.
1악장 알레그레토 세실리아 콜리티니 그리고 플라시도 마우로 클라우디오 테론디에게
버선이 옛날에 빵꾸가 나면 앞볼 뒷볼을 겉에 이렇게 천을 대가지고 바깥에서 꼬매거든요. 버선 기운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두 곡을 이어서
없죠? 저는 전생에서 봤나 봐. 내가 버선을 신고 살지도 않았고 그런데도 버선 깁는 법을 그냥 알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20년 전에 어떤 동네에 되게 멋지고 성질 나쁜 아줌마가 하나 있었어. 그 아줌마가 나한테 오더니 한 달에 수강료를 30만 원 낼 테니까 자기를 조각보를 빨리 가르쳐달래. 그래서 안방에 책상을 놓고 마루인가? 연락 가르쳐줬어. 버선 깁는 법부터 내가 인사동에서 바느질 배운 거, 뭐 어머니가 한 거부터 연락 가르쳐줬어. 그랬더니 그 다음에 강좌를 어디 튼지 알아? 삼청각에 조각보 강좌를 하더라고. 그 여자가. 난 뭐야?
내가 가서 했어야 되는데 그 여자가 무슨 백이 있었나 봐. 나는 당했네. 뭐 이러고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온라인 사이버로도 내가 보자기 많이 가르치고 그랬는데 안타까운 것은 이런 기술적인 면을 가진 사람들이 마인드가 부족해. 그래가지고 가르치거나 설명하거나 기술을 하거나 이렇게 기록하는 데 부족해. 그냥 꼬매. 근데 저는요, 이렇게 꼬매게 된 사회문화적 배경 뭐 그런 걸 알고 싶어서 심리학을 끌어들였잖아요. 아직도 생각할 것이 참 많아요. 허동환 선생님 책 보면 눈물나게 아름다운 보자기 너무 많고요. 정말. 근데 이런 거 있어요. 똑같이 배워서 할 것이냐, 개선해서 발전시킬 것이냐, 그 안에 애잔함과 아름다움을 넣을 것이냐. 이거는 어떤 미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좀 활동을 많이 해야 돼요. 너무 어렵다. 내가 말하면서도 어려운 거 인정. 근데요, 이런 크라프트 예술도요, 발전시키면 정말 세계적인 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얘기하고 또 하고 얘기하고 또 하고. 누군가 보면 이거를 보고 생각해서 이런 문화를 크게 느끼고 발전시킬 것 같아서요. 젊은 사람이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손이 두 개라 그렇지 손이 한 20개 되면 좋겠어요. 이것도 발전시키고 저것도 발전시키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잠을 못 잘 정도예요. 옛날에 깨끼치마 할 적에는 다시 하려고 깨끼치마를 뜯더라고 내가. 새벽 4시까지 치마 꼬매고 앉아있어. 그러니까 손이 망가져서 지금 뭐 여기다 이런 것도 끼고 다니지만 흡족하게 작품 활동을 많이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애들 다 컸기 때문에 하루 온종일 잠 뭐 서너 시간만 자고 하루 종일 이거 하고 싶어요. 막 꿈에서도 나타나고 이런 사람들은 좀 그래요. 그래서 이야기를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막 지금 난리 났잖아요. 뭐 이 종목이 점점 늘어나는데 심상치 않아요. 또 다시 좋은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대하맞다. 자네 안녕.